안녕하세요. 닌자티비입니다. 오늘도 좋은 자료 분석글 준비해보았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도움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스포츠 조합 공유 및 단톡방 안내, 스포츠 중계는 구글에서 닌자티비를 검색해보시면 빠르게 확인 가능합니다. 닌자티비에서는 포인트 이벤트가 진행 중이니까 꼭 확인해보세요. 오늘의 경기 분석입니다. 신한은행 대 썸 경기 분석. 신한은 삼성 원정에서 선전했지만 승리를 추가하진 못했다. 김소니아와 김태연이 같이 나서는 라인업의 리바운드 단속은 좋지만 스피드에 문제가 있었고 볼 흐름도 다소 기복이 있었다. 그래도 시즌 초반 극도로 부진했던 유승희가 살아났기에 백코트 경쟁력이 살아난 건 다행이다. 이경은과 김아름 등 외곽에서 힘을 보탤 선수들도 있다. 썸은 커리어하이 경기를 한 이소희의 활약을 앞세워 케이비에 역전승했다. 전반 팀이 극도의 야투 난조를 겪었기에 고전했지만 이소희가 외곽과 돌파 등 다양한 공격 옵션을 살리며 팀의 승리를 안겨줬다. 그러나 초반 우리은행과 양강체제를 구축하며 달리던 시기와 비교하면 경기력이 다소 떨어졌다. 진안과 김한별의 페인트존 마무리가 되지 않고 있고 주전 의존도가 큰 점도 서서히 문제로 부각되고 있다. 신한의 승리를 본다. 이번 시즌 경기력 기복이 있는 건 사실이지만 썸도 최근 다소 아쉬운 상황이다. 김한별의 피지컬을 앞세운 림어택을 견제할 김태연이 있고 김소니아는 지난해 수비 부담을 늘릴 수 있다. 무엇보다 끈질긴 수비를 하며 이소희를 괴롭힐 유승희가 상대 에이스의 야투율을 떨어뜨릴 수 있기에 신한이 대어를 잡을 것으로 보인다. 두 팀 모두 템포 푸시를 즐기기에 오버 경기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이곳저곳 영상 찾아 헤매지 마시고 닌자티비에서 편하게 즐겨보세요. 스포츠 분석, 조합, 공유까지 모두 가능한 스포츠 중계 사이트를 찾으신다면 영상 하단 링크를 확인하세요.